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티브집스입니다.
저번 영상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음, 나쁘지 않았어요.
좀 궁금한 점들이 몇 개 있어갖고 오늘 물어보려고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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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그냥 제 집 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저번 영상 댓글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욕먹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욕은 안 먹네요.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고, 정말 좋은 영상 많이 찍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도 말씀하셨는데 대표님은 홍대 회화과를 나오셨죠?
네.
그럼 인테리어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일단 뭐 제가 회화를 전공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간을 하나의 캔버스처럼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빛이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고 벽에 어떤 깊이를 만들고 뭐 그런 순간들이 늘 흥미롭고, 이런 것들로 하여금 좀 자연스럽게 공간에 대한 관심이 커졌던 것 같아요. 단순히 평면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좀 어떤 입체적인 삼 차원적인 공간에 되게 매력을 느꼈고, 그런 것들이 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관심 때문에 제가 살던 조그만한 집들을 막 꾸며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걸 본 이제 주변인들께서 뭐 우리 집이나 아니면 내, 내 매장이나 뭐, 뭐 어떤 공간을 이렇게 좀 디자인을 봐줄 수 없겠냐, 미술 베이스다 보니까 좀 뭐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조언을 해줄 수 있겠냐라는 등의 의뢰 아닌 작은 의뢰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작은 일들부터 하다 보니까 그 흐름이 지금까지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는 걸 계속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직업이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그림 잘 그리셨나요?
잘 그렸으니까 그 학교를 갔겠죠. <laughs> 근데 가서도 열심히 했죠.
가서는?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이게 제가 좀 관심사 자체가 갇혀진 평면보다는 뭔가 더 입체적인 것들, 어, 조금 더 좀 스케일감이 큰 것들에 대한 좀 욕구가 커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게 건축으로 좀 연결이 됐는데, 단순히 이제 뭐 캔버스 같은 이제 회화 작업을 넘어서 설치 작업에도 되게 제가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시도를 했었죠. 네.
그럼 지금은 디자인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회화를 하셨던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쳤나요?
저는 상당 부분 많이 미쳤어요. 그래서 참 감사해요. 제가 그런 전공을 할 수 있었고 좀 이런 베이스가 있다는 거는. 회화 같은 경우는 선과 비례, 뭐 색의 관계에 정말 예민한데 그 감각이 사실 제 작업의 가장 큰 기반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일수록 소재보다는 선이 먼저라고 늘 말씀드리는 게 바로 그런 이유에서예요. 선이 정리가 되어 있어야 소재가 살아나고 공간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정돈되거든요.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어 되게 좀 약간 원론적인 질문이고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어, 미대를 나와서 제가 처음 과제가 나는 누구인가 라는 거를 표현하시오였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 자화상을 그리는 건데, 사실 그런 원론적인 질문에 대한 고민을 해볼 계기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미대를 안 갔더라면은 그렇게 이런 고민을 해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원론적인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트레이닝 되어 있는 제 자신이 이 일을 하면서 또 묻게 되는 게 원초적인 삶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는 라이프스타일, 이 루틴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졌어요. 생활 동선이나 아니면 뭐 하루의 리듬을 정확히 읽지 못하면 아무리 고급스러운 자재를 써도 결국 불편한 집이 돼요. 이런 거에 대한 고민과 이런 걸 계속 파고들려고 하는 그 습성이 어 제가 이제 어 어렸을 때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그런 과정들에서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희 회사는 공간보다 이 삶, 사람을 먼저 설계하려고 합니다. 사람에게 맞는 구조와 그 흐름을 만드는 것이 이제 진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준이나 원칙이 있을까요?
음, 있죠. 일단은 저는 이제 구조와 레이아웃이 디자인의 한 칠십 퍼센트라고 보고요. 어, 레이아웃이 맞으면은 그 뭐 조명이나 가구나 수납, 뭐 기타 등등 세부 사항들이 그 흐름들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고 사실 어떤 상황에서도 불편하지 않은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구조와 레이아웃에 대한 중요성을 늘 강조드리는 거고, 그리고 예산 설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산은 맞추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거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제 어디에 투자를 하고 어디에 절제를 할지 그 판단을 하는 게 디자이너의 실력이기도 해요. 그래서 무조건 비싼 자재가 아니라 그 집에 맞는 밸런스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산도 그 디자인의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비엘디에스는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깊이 있다고 평가받잖아요. 대표님이 생각하는 기술적 완성도는 뭔가요?
일단 집의 완성도는 사실 마감이 아니라 저는 기획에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전기 설비, 뭐 공조같이 보이지 않는 요소들이 공간이라는 큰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작동을 해야 하는지 구조를 사실 처음 단계에서 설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콘센트 위치, 환기 라인의 어떤 배치, 배수나 난방에 대한 뭐 설계, 이런 것들이 무너지면 아무리 고급 마감재를 얹혀도 이게 오래 못 가죠. 불편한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기초 작업이 탄탄해야 시간이 지나도 좋은 집이 되는데, 우리 회사는 그 밑작업과 기초 설계를 기술적 완성도의 핵심으로 보고 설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비엘디에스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스템이 뭘까요?
제가 편한 시스템? <laughs> 저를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을 꿈꾸죠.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설계나 뭐 시공, 감리 이게 따로따로 막 파트별로 완벽하게 구분돼 있어서 움직이는 팀이 아니라 이 모든 게 한 몸처럼 연결되는 시스템을 가장 중요하게 봐요. 그 왜 그러냐면은 디자인에서 시작된 의도가 뭐 도면으로 정리가 되고 뭐 견적으로 현실화되고 그리고 현장에서 실행될 때까지 이 흐름이 끊기지 않아야 그 완성도가 유지되는데, 설계자의 의도가 현장에서 표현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게 또 계속 확인이 돼야 되거든요. 완성도 있는 디자인은 디자인 그 도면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현장에서 오십 퍼센트가 결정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모든 과정이 하나의 그림처럼 딱딱 맞아떨어져야 좋은 집이 이제 탄생을 하는데, 그래서 이 모든 게 하나의 과정으로 좀 묶여질 수 있는 그 시-, 시스템을 회사 내에서 잡는 게 지금도 숙제예요. 지금도 이게 완벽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계속적으로 이걸 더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죠. 이게 워낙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사람의 삶, 그 라이프스타일 자체를 건드는 거다 보니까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디자인만 딱 어, 완성됐다고 해서 설계도서 넘겨버리면 현장에서 알아서 따다다닥 만들고, 이거는 좀 어려운 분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그만큼 깊이 있게 그만큼 디테일하게 좀 보려고 노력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쉽게 생각하면 한없이 또 쉬워질 수 있는 것도 이 일이긴 한데, 어, 그렇게 접근하고 싶진 않고 저 자체도 그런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좀 복잡하게 꼬아서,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럼 대표님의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난 프로젝트 뭐 있나요?
사실 매 프로젝트마다 그렇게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재수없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어떤 현장이든 사실 그 디자인 자체는 되게 제 새끼 같아요. 애정이 있고 그만큼 고민과 그런 노력과 그 시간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했을 때는 다 좋아 보이는데, 그 중에 하나 생각나는 거라고 하면은 최근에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뭐 칠십 평짜리 집을 리모델링한 그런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이제 가족 생활 패턴에 따라서 이제 뭐 내력벽까지도 허물어서 뭐 구조 보강도 하고 막 이렇게 구조를 완전히 재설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모든 이런 라이프스타일에 따른 뭐 선, 그리고 동선, 뭐 공용 공간과 뭐 프라이빗 공간의 그런 층위를 막 조절하고 이런 작업들이었는데 되게 재밌게 했어요. 자유도도 높았기 때문에 구조 보강까지 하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프로젝트가 되게 기억이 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뭔가 이뤄냈을 때 뭐 예쁘다는 표현보다 저는 살기 편해졌다, 어, 정말 아, 그때 말 듣길 잘했어요, 약간 이런 말을 듣는 걸 좋아해요. 그런 피드백을 또 들었던 공간이기도 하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나름 개똥 철학이더라도 그런 철학이 제대로 구현됐다라고 생각해서 그 프로젝트가 좀 많이 생각나네요.
해보고 싶은 프로젝트 있나요?
해보고 싶은 프로젝트. 사실 근데 너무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안 해본 프로젝트는 없어요, 사실. 뭐 이렇게 어떤 카테고리별로 봤을 때. 근데 제가 제일 즐겨하는 프로젝트는 좀 좁은 평수의 하이엔드 주거를 가장 좀 재밌어 하긴 합니다. 넓고 좋은 공간도 좋지만, 그것도 재밌지만 조금 더 집약적으로 막 묶어야 되고 레이아웃적인 한계도 있고 막 제약사항들이 많은 집을 하는 걸 좀 좋아해요. 약간 변태스러운 것 같기도 한데 그만큼 쥐어 짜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할 때 좀 오히려 엄청 집중력도 높아지고 재밌는 것 같긴 해요.
평수는 작은데 예산은 많은?
그렇죠. 평수는 작은데 예산은 많은. <laughs> 십팔 평에 막 삼억짜리. <laughs> 평수 대비 좀 예산 넉넉한 좀 그런 프로젝트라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네.
앞으로 이 비엘디에스가 추구하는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저희는 그 완성도에 대한 기준을 계속 더 높여가려고 노력을 해요. 그 완성도라는 게 전체 과정을 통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회사를 넘어가지고 그 삶의 방식을 디자인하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회사는 집을 예쁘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그 집에 사는 사람의 삶을 다시 설계하는 그런 회사이고 싶어요. 매일 같은 공간이지만 그래서 하루하루 경험을 되게 소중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그런 경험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어, 되고 싶습니다. 주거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사실 우리나라 아파트들은 다 정형화되어 있어서 몇 가지 형태의 박스로 이루-, 이루어져 있어요. 그 박스들도 조금씩 규격이 달라. 가장 중요한 건 사는 사람이 달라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확장할 수 있는 옵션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져요, 생각보다. 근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그런 걸 계속 찾아서 계속 깊이 있게 파다 보면은 또 재밌고 새로운 게 나온단 말이에요. 또 그 사람한테 최적화된 무언가가 나오고, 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잖아요. 이 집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행위와 뭐 사용할 수 있는 시공법과 자재와 뭐 예산과 이 모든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바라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기본적으로 제가 배워왔던 감각들, 어, 이런 것들 자체가 본능이 된 것 같아요. 저의 본능이. 그래서 이제 같은 문제더라도 조금 더 꼬아서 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래야지 저도 직성이 풀리고 희열을 느끼고, 네, 좀 이런 반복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이건 꼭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런 시각적인 상상을 구체화하는 직업들에 다 공통된 점인 것 같은데, 그 상상 속에 있는 거를 실제 시각으로 표현하는 거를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세요?
음. 처음에는 이제 끄적거리기도 하고, 노트에 보면은 이제 드로잉이 또 습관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드로잉 같은 것도 많이 하고, 평상시에도 뭐 생각나는 어떤 디테일들이나 어떤 생각나는 어떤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좀 그려놓고, 이제 그런 것들을 생활에서 하다 보니까 머리에서 상상하는 것들을 이제 그런 식으로 일 차적으로는 제가 스스로 한번 확인을 하고, 도면이 됐든 쓰리디가 됐든 이제 그런 툴을 빌려서 이제 빌드업을 하죠. 네, 오늘 뭐 좀 지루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또 어떤 관점으로 집에 대해서 보는지 좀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무튼 더 좋은 작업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우리 스티브 집스라는 채널을 통해서 또 다양한 사례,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현장들, 또 다양한 디자인 이야기들에 대해서 또 앞으로도 더 부지런히, 어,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